안녕하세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7시 14분 다 저녁인데 이제서야 조금 짬이 났어요. 사실 지금도 얼른 애들 저녁 챙기러 가면 가는 건데 잠시, 왜냐하면 일단 아우토겐 트레이닝을 시작하면 약간의 그런 강박 같은 게 생겨요. 오늘이 8일차거든요. 첫 일주일 7일 동안 중감 연습을 했어요. 8일차 되는 날에는 온감 연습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앉아서 뭔가를 하지 않으면 8일차에 온감 연습을 시작하는 이 규칙을 <laughs> 지킬 수가 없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앉았습니다. 아무튼 뭔가를 시작한다는 건 그런 거죠. 이런 약간의 의무감, 강박 이런 게 좀 발동이 걸리기 때문에 계속 진행할 수 있는 동기의식, motivation 이런 것도 생기는 거죠. 아무튼 오늘은 온감 연습을 새로 시작할 거예요. 2주차 온감 연습. 그런데 지금까지 중감 연습 해왔던 건 이제 다 접고 새로 온감 연습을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과 똑같이 중감 연습을 할 거예요. 나는 아주 편안하다 한 번, 오른팔이 아주 무겁다 6번, 왼손잡이는 왼팔이 아주 무겁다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리고 나는 아주 편안하다 한 번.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돌아오기 과정을 거쳐서 깨어나면 되는 건데, 이제 오늘부터는 깨어나지 않고 온감 연습을 덧붙일 거예요. 오른팔이 아주 따뜻하다. 왼손잡이는 왼팔이 아주 따뜻하다. 중감 연습 때와 마찬가지로 역시 6번 반복해서 자기 자신에게 가만히 들려주면 됩니다. 들려주고 또 스스로 듣는 거죠. 그리고 나는 아주 편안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돌아오기 과정을 거쳐서 깨어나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하도록 하죠. 오늘은 혹시 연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지 몰라서요. 제가 천천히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난 아주 편하다. 오른팔이 아주 무겁다로 바꿔서 해야겠네요. 대부분의 분들이 오른손잡이일 테니까. 그러면 제가 마음속으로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을 수 있게끔 한번 실험적으로 입 밖에 소리를 내서 말하도록 할게요. 그럼 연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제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앉으세요. 자리를 잡고 앉으시고 편안하게 한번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부터 내가 아우토겐 트레이닝 연습을 하는 거야. 이렇게 마음을 준비하시고 가만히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냥 그대로 들으면서 듣고 있으면 의식이 저절로 오른팔로 가게 되세요.
그 의식이 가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의식이 오른팔에 두게 되면은 사실 그것 자체가 오른팔을 이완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그 신경 회로가 작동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가만히 들으시면 돼요. 그리고 연습이 다 끝나셨으면은 돌아가기 과정을 거쳐서 깨어나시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안 했어요. 어떻게 깨어나는 건지. 뭐 가슴 치는 게 너무 좀 우악스럽다, 남사스럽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그냥 좀 주먹 쥐었다 폈다 하시면서 심호흡 하시고 한 두세 번 심호흡 하시고 나서 눈 뜨고 깨어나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예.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 준비되셨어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아주 편안하다. 오른팔이 아주 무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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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주 편안하다. 오른팔이 따뜻하다. 오른팔이 아주 따뜻하다. 오른팔이 아주 따뜻하다. 오른팔이 아주 따뜻하다. 오른팔이 아주 따뜻하다. 오른팔이 따뜻하다. 나는 아주 편안하다.
예, 이렇게 연습했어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는 뭐 예전에 이 연습 지도할 때 아마 수백 번을 이렇게 반복을 했을 거예요. 뭐 그 기억이 뭐 굳이 한 거는 아닌데 몸이 아마 그래서 그때 연습하던 그 아주 초기 단계로 돌아가서 연습하던 그 과정을 밟았던 것 같아요. 고개 숙여지면서 보통 처음 연습할 적에 이렇게 일어나는 반응이거든요. 고개 숙여지면서 뒤쪽에 쭉 이완되고 지금은 제가 연습을 하면 자세를 바르게 가져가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허리가 오히려 이렇게 바르게 서게 되는데 처음에 연습할 적에는 그랬죠. 이렇게 오히려 무너지는 쪽으로 이렇게 꼿꼿하게 힘줘서 세워지고 있었던 그런 자세에서 풀어지면서 무너지는 쪽으로 갔었는데 그게 다시 또 반복이 되네요. 재밌네요. 아무튼 몸이 기억하고 있는 어떤 그 과정에 대한 기억 이런 건가 봐요. 그렇게 반응이 나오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